네, 유튜브 전원가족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연에 살자 청춘 이종화입니다. 서기 2018년 4월 27일 싱그러운 봄날 금요일 아침입니다. 오늘 역사적인 순간 뜻깊은 날이죠. 남북 정상회담이 판문점에서 이제 개최되는 날입니다. 성공적인 정상회담이 이루어지길 바라고요. 항구적인 평화가 한반도에 속히 정착되기를 희망하면서 아침 일찍 전 또 현장에 나왔습니다. 오늘 측량을 하는 일이 있어서 나왔는데 지금 임야 도로가 막혀 있어 가지고요. 현재 임도 개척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올 겨울에 눈이 너무 많이 왔죠. 폭설로 인해서 수령 40, 50년 된 이상 된 그런 소나무들이 한 7그루 정도가 임도를 다 가로막고 있어서 오늘 지금 톱으로 다 잘라내고 도로를 현재 개척을 하고 있습니다. 혹시 임야를 가지고 계신 분들 중에서 산에 나무를 벌목하거나 삭벌, 간벌을 하실 분들 혹시 있으시면 아래 제목 주소, 전화번호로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전문가라고 하시고요. 수십 년 동안 목상하시고 임야 개발이 아니고요. 임야 산에 있는 나무들을 베어내고 이렇게 그런 일들을 다 하셨다고 합니다. 인허가 대행까지 다 해드리고요. 나무 베고 나서 70여 종의 수종 고르셔가지고 원하시는 나무도 식재를 해드린다고 하니까 참고해 주시길 바라고요. 지금 저는 열심히 또 측량 현장으로 산길을 따라서 올라가고 있습니다. 자, 오늘도 건강하고 웃음 가득한 날 되시길 바라고요. 성공적인 남북 정상회담 다시 한번 함께 여러분과 함께 기원하면서 오늘 하루 또 시작해 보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